기사님, 잠깐만 세워주시겠어요? 남자가 말했다. 급히 전화 좀 해야 해서요. 비 오는 밤, 인적 드문 고속도로 옆. 진우는 갓길에 차를 세웠다. 남자는 문을 열고 내리더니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몇 분 후 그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돌아왔다. 가시죠. 그의 바짓단에는 진흙과 붉은 얼룩이 묻어 있었다. 다시 출발한 지 얼마 안 돼 라디오에서 속보 뉴스가 흘러나왔다. 오늘 새벽 강서구 야산 인근에서 신원 미상의 여성 시신이 발견됐습니다. 용의자는 검은 정장을 입은 30대 남성으로 진우는 손에서 핸들을 놓칠 뻔했다. 뒤를 보자 남자가 천천히 미소를 짓고 있었다. 운전 계속하세요. 그는 운전석 옆 팔걸이 밑에서 칼을 꺼냈다. 도착하면 조용히 내려요. 그럼 끝이에요. 진우는 두려움을 억누르며 도로를 달렸다.